때는 대학을 졸업하고 자격증 공부를 하던 때였다. 그러니까 정확히는 백수였다. 어느 주말 친구들과 저녁 약속 때문에 식당가에 갈 일이 있었다. 우리 집에서 꽤 먼 곳이라 차를 끌고 나갔다. 도착하니 전국 사람이 다 여기서 저녁을 먹나 할 정도로 주차할 공간이 없었다. 주차를 하기 위해 주변을 빙빙 돌고 있었다. 딱 내 차 하나 들어갈 정도 공간을 발견했다. 필사적으로 자동차 궁둥이를 밀어넣었다. 과거 주차하다 사고 낸 적이 많았던 나는 십 분 넘게 후진과 전진을 반복하고 있었다. 게다가 뒤에 수입차가 있었는데 저 차를 긁으면 내 몸뚱이 하나를 팔아도 못 갚을 수 있겠다는 생각에 오장육부가 쫄아 있었다. 그때 남성 한 분이 지나가길래 용기를 내어 주차를 부탁했다. 그 남자는 흔쾌히 주차를 도와주었다. 구십 도로 인사하며 고맙다고 하는 내 모습이 인상 깊었는지 아니면 진따 같았는지 갑자기 번호를 물어보았다. 허벌 번호를 가진 나는 흥미로운 일이 생길 것 같은 예감에 번호를 알려주었다. 처음 밥을 먹기로 한 날 집에서 나가기 전 긴장되어 똥이 매려웠다. 남자랑 대화한 게 일 년 만이었다. 너무 긴장한 나머지 말이 많아졌다. 내가 차 사고 냈던 스무 개의 썰을 이야기했고 그 남자는 내 얘기가 너무 재밌다며 세 시간을 경청했다. 너무 재미있었다. 얼마나 재밌었는지 마감 시간이 다 되도록 수다를 떨었다. 식당 주인이 그만 나가라고 했다. 분명 음식이 다 식었는데 너무 맛있게 느껴졌다. 세 번 정도 함께 식사를 했고 네 번째 만남에 고백을 받았다. 알고 보니 그 사람은 사업체 여러 개를 운영하는 사람이었고 주차장에서 내 뒤에 있던 차가 본인의 것이었다. 그 사람이 고백할 때 희비가 교차했다. 나는 직업이 없었다. 그래서 분수에 맞지 않는다고 생각했다. 하지만 그 사람은 그런 걱정이 안 될 만큼 행복하게 해주겠다고 했다. 그런 개구라에 속아서 연애를 시작했다. 평일은 내가 공부를 해야 해서 주말에만 만났다. 근사한 맛집을 다녔다. 오성급 호텔을 드나들었다. 난생 처음 명품 가방을 선물 받았다. 그 사람이 시켜주는 대부분의 경험들이 내겐 처음이었다. 그래서 점점 그 사람에게 의존하게 되었고 자연스레 연애 주도권은 그 사람에게 넘어갔다. 연애한 지 팔 개월이 넘을 무렵 그 사람이 몰래 다른 여자를 만났던 사실을 알게 되었다. 근데 헤어지자는 말은 하지 못했다. 마음은 헤어지고 싶은데 머리는 이익과 손해를 따지고 있었다. 몸은 편한데 마음은 불편했다. 점점 내 자아를 잃어가는 것 같았다. 여자 문제로 심하게 다툰 어느 날 나는 우리 관계를 진지하게 곱씹어 보았다. 이젠 사랑이 아니었다. 건강한 연애가 아니었다. 내가 이 사람을 좋아하는지 이 사람의 능력을 좋아하는지조차 헷갈렸다. 얼마 후 데이트 중 또 한 번의 말다툼이 있었고 숨을 크게 들이쉬고 용기 내어 헤어지자고 말했다. 온전한 내 모습을 되찾고 싶었다. 그 사람은 내가 이기적이라고 했다. 돈을 쓰고 시간을 써도 본인의 사랑을 의심하는 내가 너무 이기적이라고 말했다.
그 사람은 길거리에 나를 남겨둔 채 차를 타고 가버렸다. 떠나는 차 뒷꽁무니를 보면서 그래도 집에 데려다주고 가지 라는 생각을 했다. 이런 생각이 드는 걸 보니 내 마음에 남은 감정이 더 이상 사랑이 아니었다는 것을 깨달았다. 이 사람과 약 일 년간의 연애를 통해 깨달은 바가 있다. 나는 생각보다 돈을 좋아한다. 그치만 이 돈이 내가 번 돈이 아닐 땐 툭 치면 사라져버릴 모래성과 같다는 것. 내 스스로 능력을 가졌을 때 사랑도 행복도 내가 주도적으로 쟁취할 수 있다는 것이다. 아, 하나 더 깨달은 바가 있다면 이별 후 실질적으로 남는 것은 졸라 아픈 마음과 선물뿐이라는 것이다.